매주 발표되던 부동산원 아파트 시세 통계 이제 사라질 수도 있다. 부동산원은 2013년부터 매주 아파트 매매와 전세 가격을 발표해왔어. 시장 흐름을 빠르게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었지만 표본 조사 한계와 호가 반영 문제로 정확성은 늘 논란이었지. 최근엔 통계 조작 의혹도 있었어. 감사원이 과거 통계가 청와대 주도로 조작되었다는 보고서를 냈고 이후 수정으로 표현이 바뀌기도 했지. 이 감사원 보고서까지 나오면서 신뢰성은 더욱 땅에 떨어졌고 집값이 안정적인 것처럼 보이게 통계가 왜곡됐다는 의혹인데 이 때문에 정책 신뢰도와 함께 흔들렸어. 이제 여당은 통계 폐지나 비공개 전환, 그리고 통계청 이관까지 논의 중이라고 해. 교수 전문가들은 시장 왜곡을 막기 위해선 폐지가 필요하다고 주장했고 일부에서는 수요는 여전히 크다며 민간 공공이 협력해서 개선해야 한다고 맞서고 있어. 주택가격 통계 폐지냐? 비공개냐? 아니면 새로운 통계청 체제로의 전환이냐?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날지 부동산 시장에 시선이 쏠리고 있어.